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깊은 산에를 들어와 봤는데요. 어, 별다른 게 없고 여기에 이미 꽃이 져서 어, 씨방을 맺고 있는 개별꽃, 우리 뭐 들별꽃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어, 이건 석죽과예요. 석죽과고 이 식물에 대해서 이제 제가 한번 소개를, 꽃 폈을 때 흰 꽃에 그 뭐라 그러죠? 그 점, 자주색 점이 이렇게 박혀서 어, 표가 잘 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이제 태자삼이라고 해서 약용으로 하는데요. 어, 이게 또 어디는 또 패랭이 꽃과로도 되어 있을 겁니다. 뭐 하여튼 같은 석죽과니까요. 예, 이거는 뭐 아무 데고 가면 산에 들어가면은 거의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 전국 각지에서 또 자생도 하고. 자, 이거를 이제 밑에가 구근처럼 들어 있습니다. 꼭, 아, 우리 그 삼 씨를 뿌리고 어, 이 년 정도, 삼 년 정도 이렇게, 그러니까 산에서요. 아니면 그 집에, 그러니까 이제 인삼으로 비교하면 일 년 후에 캔 정도 크기로 들어 있어요. 이게 삼하고 모양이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태자삼이라고 했는지, 이게 어, 중국의 그 어떤 그 유명한 설화도 있죠. 예. 이게 이제 요거를, 아, 제가 이제 여러 번 소개를 하면서 한방에서는 이거를 이제 늦 여름에 채취를 하거나 또는 가을에 이 채취를 해가지고 어, 뿌리를 이제 약으로 쓰는데요. 그거를 잘 씻어서 이제 살짝 어, 끓는 물에 데치는 정도, 그렇게 했다가 볕에, 햇볕에 말려요. 그러면 이게 달달한 그 맛도 있고 그 사포닌이 들어서 그런지 그 삼냄새도 약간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씹어보면은 약간 달고 좀 쌉싸름하기도 해요. 예, 이제 이게 한방에서는 이제 심경, 비경, 폐경에 작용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이제 뭐 폐와 비를 보호하고 또한 진액을 생기게 한다고 돼 있어요. 아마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이제 어 보통 이제 기허증, 그리고 음 뭐 폐허에 의한 기침, 어 식욕이 부진한데 저절 뭐 예를 들어 그냥 땀이 나거나 갈증이 있을 때, 그리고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어 정신적으로 이렇게 뭐라 그럴까, 피로, 예, 이런데 주로 어, 사용하는데, 어, 이제 민간에서도 좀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거를 지금 이제, 지금은 시기가 아니죠. 예, 가을에 요걸 봐뒀다가 어, 좀 채취를 해서 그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굉장히 효과도 많이 봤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저희는 이제 워낙 흔하니까 야생화로서 이렇게 보기는 하는데요. 어, 보통 이제 그거 말려뒀다가 하루에 그 우리 그 차처럼 우려서 드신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한 칠십 도, 팔십 도 이런 정도, 아주 그 팔팔 끓이는 것 같진 않아요. 예, 그렇게 해서 한 육 그램에서 십 그램 정도 그 사이를 예, 달여서 이렇게 하루에 그러니까 이제 한, 한 잔 내지 두 잔 나올 정도로, 예, 그렇게 이렇게 하시면 그 효과를 본다고 그래요. 어, 어쨌든 음, 이름이 태자삼이니까 <laughs> 예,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예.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이제 들에서 볼 수 있는 산, 주로 산 입구나 또 깊이 들어가도 있고요. 어디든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상태가 좋은 거는 주로 어디에 있느냐면 볕이 좀 많이 드는 쪽에 있습니다. 어, 남쪽 방향이나 남서 방향 쪽은 좀 더 굵은 것 같아요. 그 아무래도 효과도 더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때마침 요게 개별꽃, 우리 들별꽃, 또 태자삼이라고 하는, 예, 귀한 우리 자원이죠. 예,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